전에 신의상 데뷔했을 때랑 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빠 뭐 달라진 거 없어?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뭔 달알 크기야 씨. 아니 뭐 달라진 거 없어? 응, 응. 머리가 빠졌다고. 뭔 머리가 빠져 씨. 어때? 어때? 응? 아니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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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갑니다. 하나 둘 셋 이.
머리 크기가 줄어서 아쉬워.
<laughs> 아니 아니 어때? <laughs> 아니 어때? 어때 어때? 하나 둘 셋 이.
정답 막눈광.
<laughs> 아니 아니 진짜 아 햄스터 같다고요? <laughs> 뭔가 킹 받는다고? 아이고 완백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